자, 오늘은 도티잠뜰 앤 도티앤잠뜰티비 외계인 학교를 찍겠습니다.
아, 아, 귀신이다! 얘들아!
일단 삼 화 좀 끝부분부터요.
아, 짜!
어, 뭐야? 뭐야? 왜 그래, 너?
귀신! 귀신 저기 귀신 있어! 내가 들었어!
쏙쏙!
내가 봤어! 내가 봤어! 진짜! 진짜 있어! 어!
뭐야?
어!
에이,
아니?
뭐?
에이,
야!
뭐?
그랬어요?
야 진짜!
엄마!
귀신을 봤어요?
야, 너, 너 반응이 왜 그러냐? 나 진짜 봤다니까?
그랬어요?
야, 도티 정말 눈치도 없다.
어, 어.
저러기도 힘들지 참.
야, 뭔 소리냐?
응.
아?
에, 에, 에.
뭐, 뭐지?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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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
야, 뭐, 뭐지? 뭐지, 이상한데?
에. 몰카래요, 몰카래요.
아니,
에, 도티.
아이, 뭐, 몰래카메라를, 아니, 뭐, 왜 몰래카메라, 그거야? 왜 이렇게 자꾸 몰래카메라만 해? 나한테 진짜.
도티.
야, 그니까 왜 내 생일 때 몰래 카메라 했니?
어. 아니, 그거는 너 축하해주려고 서프라이즈 파티한 거지. 이런 몰카는 아니잖아.
도티가 나가다니.
야, 내가 그렇게 당하고 가만히 있을 줄 알았냐?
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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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
애들 도움 좀 받아가지고 해봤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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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예예예예예.
들어가서 귀신 생각했지?
어, 그, 그, 다, 그치. 무, 무서우니까 귀신 생각했지. 어.
우리 별에 이마에 붙이고 생각하면 그걸 홀로그램으로 표현해주는 장치가 있어. 그게 바로, 바로 뭘까?
어? 설마.
이 모자에
아, 이 목, 콩, 그거, 콩나, 콩나물인지 캉캉쿤인지 이거?
응, 그것이 바로 그것. 어허, 어,
아, 나 진짜.
<laughs> 바보 같으니라고.
그리고 삐걱거리는 소리는 나의 사랑하는 command block의 힘이지.
어? 아?
어?
빼빼빼빼.
그렇게 무시하다니 어떠냐?
아, 아무튼 너네 때문에 나 진짜 심장 떨어질 뻔했잖아, 이거. 야, 근데, 어? 얘는 뭐야?
네.
얘는 진짜 무서워하던데?
바람잡이지.
아.
에이, 덕분에 좀 무서웠지.
아, 나 진짜.
아닌 것 같아. 얘는 진짜인 것 같아.
야, 근데 있잖아. 너 그 삐걱거리는 소리도 무서웠지만, 야, 마지막에 그게 압권이었어. 그 뭐야?
뭐?
그, 그거 있잖아. 노랫소리. 어, 그거 완전 무서웠어, 그거.
음, 그게 뭐야?
노래?
어?
이게 뭐지?
아니, 그, 그 노랫소리 들려, 들렸는데?
그게 뭐야?
그거 뭐, 무슨, 뭐, 엄마가 뭐 이랬던 것 같은데?
에?
나 command block으로 거기까지
소리?
나는
못해.
어?
그런 거 설정 안 했는데?
에이, 무슨 소리야.
노래소리 안 했는데?
에이. 에이, 왜 그래, 왜 그래, 너네.
어?
하지마, 하지마.
어, 이것은.
야, 노래, 너 노랫소리도 했잖아, 너네.
무슨 노래소리?
아.
그런 거 설정 안 했어.
얘 증거 소리 하고 있어.
아.
아.
귀신 본 거 아니야?
야, 너 뭐야?
아.
오.
야, 몰라, 나 집에 갈래. 나 집에 간다.
아.
야,
어.
나 진짜. 야, 나, 나, 나.
우.
바퀴는 한 마리만 보여도 수백 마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.
으. 사화에 계속.